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eva 슬리퍼 280 다이소 거고요. 3,000원이고 280mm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정확한 명칭은 eva 블랙 삼선 슬리퍼 280mm고요. 품번은 56985입니다. 편하게 생겼고 또 아무래도 이게 집에서 신기 좋으니까 한번 샀고요. 저는 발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어서 이 정도 크기 좋습니다. 한번, 어우, 부드러운데요? 해볼까요? 네, 딱 푹신하고 좋네요. 원래는 저걸 신었었는데 좀 지압이 돼가지고 발이 아파가지고 이걸로 바꿨습니다. 지압이 좋긴 한데 그래도 왠지 느낌이 그런 것 같아가지고 바꿨네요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